와, 바다다! 바다! 바닷물이 하나도 없구나. 안녕. 뿅. 지금은 제부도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제부도 가는 길인데 물이 빠져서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시간이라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을 잘 맞춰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아, 이렇게 케이블카가 바닷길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네요. 오늘 진짜 다 좋은데 날씨가 지금 미세먼지가 최악이라서 약간 캠크닉 분위기를 좀 방해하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케이블카가 이렇게 다니는 거 보니까 느낌이 되게 이국적인 느낌이 나네요. 제부도는 처음 가보는데 지금 엄청 들떴어요. 엄청 기대가 됩니다. 예쁘다. 케이블카 타보고 싶어. 미리 예약하시면 케이블카를 타고 이렇게 제부도로 들어가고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케이블카 타실 분들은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귀엽당. 여러분, long time no see 해피히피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카메라를 들고 나온 것 같아요. 지난번에 가을 캠핑했던 영상 올리고 지금 첫 번째 영상인데 드디어 봄입니다. <laughs> 계절에 맞는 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일치기로 제부도 여행을 왔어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오솔길이라는 캠크닉을 할 수 있는 캐빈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반려견이랑 같이 갈 수 있는 곳이고 카페 앞에 반려견 운동장도 있다고 해서 지금 모모가 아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즐겁습니다. 자주자주 나오고 싶네요. 지금 시간이 11시 반인데 사실 11시에 예약을 했어요, 캐빈을. 캐빈 이용 시간이 3시간인데 11시 벌써 반이라 2시간 반도 못 있다가 나올 것 같네요. 좀 벌써 아쉽습니다. 그러면 얼른 달려서 도착해서 카메라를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뿅! 자, 드디어 오솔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 스테이제부 펜션이 이렇게 있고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오솔길인 것 같아요. 가보자. 엄청 계단을 올라가야 되네. 신난 강아지, 신난 모모. 신났어요, 얘도. 와, 올라가 보자. 띠띠띠. 어디로 가야 되지? 물어봐야겠다, 전화해서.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안녕하세요. 저 그 캐빈 예약하고 왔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지금 키친 앞이거든요? 네. 계단을 다시 내려가서 카페가 한번 찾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체크인 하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안내 빠르게 해드릴게요. 음료는 2잔까지 무료로 가능하시고요. 이거는 식사하시고 아무 때나 이용 가능하세요.
오케이. 체크인 완료. 올라가자. 어짜. 와, 여기 지금 체크인하고 올라왔는데 와, 이만큼 올라왔어요. 와, 저 끝에서 완전 등산하는 기분? 그래도 경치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강아지가 안 올라가려고 그러네요. 어짜. 와. 얘는 <laughs> 기운이 넘치네. 저희가 예약한 데는 캐빈 12번. 내려가.
올라오렴. 우왕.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방 안은 좁아요. 그리고 이 안에 화장실이 있고, 여기서 3시간을 보내는 건데 지금 이렇게 오솔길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자마자 바베큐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외부 음식은 반입이 금지고요. 미리 바베큐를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예약하고 온 바베큐를 찾아서 올라와서 이렇게 불은 붙여주시는 것 같고, 편하네요. 아유, 우리 강아지 너무 신났어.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먹어봅시다. 먹으러 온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피크닉 바구니 안에 이런 고기, 삼겹살, 접시도 들어있고요. 또 뭐가 들었나? 짠! 아, 쌈채소네요. 삼겹살 싸먹으면 되겠다. 얘도 야채, 짠! 맛있겠다. 그 다음에 얘는 밥이고 얘네는 구워 먹을 거리. 벌써 고기를 굽기 시작했어요. 높이 올라오느라 되게 힘들었는데 막상 올라와서 보니까 경치가 너무 좋아요. 우와, 여기 강아지 반려견 놀이터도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힐링되네요. 짠! 이렇게 보니까 마시멜로 구이도 있네요. 마시멜로 굽는 꼬치가 있어요. 우와, 귀여워. 뭐뭐가 들었나 좀 볼까? 이거 마시멜로 캠핑할 때 엄청 해먹어보고 싶었는데 있으니까 되게 반갑다. 무슨 맛인지 먹어봐야지. 그리고 짠! 양파. 다 해체시켰어. 어쩜 좋아. 요거는 떡이야? 네, 떡이네요. 가래떡. 말씀드리는 와중에 꼬치가 완성됐어요. 오, 살짝 탄데요. 맛있겠다. 한 입 먹어봅시다. 맛있다. 이거 그냥 파인데 파를 구우면 이게 안에가 속에 이런 맛이 나는구나. 오, 신기해. 맛있다. 소세지도. 맛있어. 완전 캠핑 온 것 같은 기분이에요. 마마카 안녕. 마시멜로는 이렇게 들고 있는 거라네요. 돌려가면서? 근데 이거 되게 거하다. 브런치를 먹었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해. 점심부터 삼겹살을 먹으려니까 많이 안 들어가지? 다 먹었다고? 다 먹은 거야? 다 먹었다네요. <laughs> 잘 먹었네. 이거 언제까지 굽는 건데? 지금 보글보글해. 뭐 돼? 좀 더 구워볼래. 지구를 한 바퀴 돌아도 안 빠진다는 마시멜로살. 다이어트 중에 내가 먹어주겠어, 친히. 이게 캠프닉이라고 오긴 왔는데 먹느라고 그냥 정신이 없네요. 우와. 맛있어. 이렇게 한 개 벗겨내는 건가 봐. 짱 맛있다. 한 번 더 구워야겠어. 완전 맛있어. 심각해. 지금 반려견 운동장에 강아지들이 이제 좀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12시 반쯤 됐는데 아까 왔을 때는 그렇게 강아지들이 없더니 강아지들이 하나둘씩 모여드네요. 근데 지금 우리 강아지 지금 반려견 운동장 가서 놀고 싶어가지고 얘 좀 봐.
놀고 싶어? 놀고 싶대. 놀고 싶어? 저기만 보고 있어. 아까 보여드린 것들이 다 지금 끝났습니다. 체크인을 할 때 이런 걸 주셨거든요. 체크인을 카페에서 하는데 이걸로 카페에서 이렇게 음료 2잔을 먹을 수 있는 티켓이에요. 근데 피크닉 바구니에 원래 음료 2잔이 포함이거든요. 그게 이거 같아요. 저는 바구니 안에 음료가 또 따로 있는 건 줄 알고 음료를 안 가지고 올라왔는데 이 거리가 지금 카페가 어디냐면 보이지도 않거든요. 저기야. 저기 저 밑에 저렇게 멀기 때문에 올라오기 전에 음료를 가지고 왔으면 어땠을까 싶긴 하네요. 못 내려가겠어. 귀찮다. 다 먹고 나니까 너무 귀찮아요. 그럼 조금 쉬고 좀 안에 들어가 봐야겠어요. 이 오두막 안에. 저희가 잡은 캐빈은 이렇게 12번 캐빈인데요. 안녕. 캐빈 안에 내부는 다 똑같더라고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우와, 천장이 꽤 높아요. 이렇게 앉아서 밖에도 볼 수가 있고, 여기 공간이 솔직히 성인 둘이 누워 있어도 충분한 자리거든요. 이렇게 강아지도 들어올 수 있고 겨울에는 이렇게 난방도 되나 봐요. 그리고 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특이하게 여기 발을 씻을 수 있게 샤워기도 달려있어요. 안녕. 그래서 이런 화장실도 있고 나름 감성이 완전, 여기 완전 인스타 감성이라 그래야 되나? 에어컨도 있어요. 그래서 캐빈 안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엄청 많이 보내고 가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네요. 지금 멍멍이가 너무 반려견 운동장에 가서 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모를 데리고 내려가서 강아지들이랑 인사도 한번 하고 그리고 와야겠습니다. 이 오솔길 주변 풍경을 보여드리면서 내려가 볼게요. 친구 어디 갔어? 모모가 엄청 좋아하네요. 지금 반려견 운동장에 이렇게 내려와 봤는데 여기는 스테인 제부 저쪽에 있는 펜션하고 이 위에 이 캐빈들 오신 분들이랑 이쪽 카페가 또 있거든요. 이 밑에 있는 카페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셨을 때 이용하실 수 있는 반려견 운동장인데 여기는 반려견 입장료 5,000원을 받고요. 5,000원의 행복입니다. 완전 좋아하네. 펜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캐빈 오면서 저희는 5,000원을 결제를 미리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와 봤습니다. 5,000원을 결제하고 들어와야 되나 봐요. 입장료를. 모모 가서 놀아. 일로 와봐. 아, 좋아라. 얘는 오자마자 저를 버리고 가서 다른 친구들이랑 놀더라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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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보리야? 보리야? 아! 친구 어딨어? 친구. 친구 가서 놀아.
저 친구가 사회성이 좋은 것 같아요. 둘이 계속 노네? 잘 놀아요. 지금 이렇게 강아지를 데리고 반려견 운동장에 내려와 봤어요. 이렇게 좋은 곳을 알게 돼서 캠크닉을 나올 수 있게 돼서 되게 좋습니다. 캠핑을 가려면 일단 텐트도 준비해야 되고 준비해야 될 게 많잖아요. 그리고 일단 1박이 무조건이잖아요. 갔다가 그냥 오기에는 너무 아쉽잖아요, 캠핑은. 근데 약간 캠핑하는 느낌을 내면서 이렇게 강아지도 데리고 와서 쉴 수 있고 그런 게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용시간 3시간이라는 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합리적인 시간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또 너무 짧은 시간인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근데 이렇게 반려견 운동장이 넓고 자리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자리도 라운지처럼 잘 돼 있고 이렇게 잘 돼 있는 자리가 많진 않지만 저희 강아지는 지금 남의 집에 가서 엄청 잘 놀고 있네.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일단 저는 너무 좋고요. 멍멍이도 데리고 또 여러분들과 인사도 할 겸 이렇게 나와봤는데 너무 간만에 나온 것 같아서 일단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제가 또 봄을 워낙 좋아하는데 봄나들이를 많이 못 간 것 같아서 약간 아쉬웠거든요. 푸켓에서 들어오면서 시즌1이 끝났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여행 영상 업로드가 좀 없었잖아요. 지금 올리는 영상이 시즌2의 시작이라고 하고 싶은데 그동안 영상 업로드가 없었던 이유는 이제 제가 채널이 여행 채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행하는 모습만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컨텐츠 업로드를 좀 못했었고요. 제가 여행을 끝내게 된 이유는 몇 달씩 해외에 나가 있고 이러는 게 제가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를 특별히 봐줄 만한 사람이 없거든요. 맡길 곳이 없어요. 그래서 반려동물 유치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호텔링을 맡기는 게 최선이어서 이렇게 호텔링을 맡겼었는데 그 호텔비도 호텔비지만 터키 여행을 마치고 태국 여행을 가기 전에 이제 제가 키우는 노묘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전에는 고양이랑 같이 맡겼었거든요. 그래서 좀 서로 의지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혼자서 저희 강아지를 맡겨놓는 게 좀 탐탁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강아지 유치원에서 저희 강아지가 좀 약간 방치돼 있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강아지는 정말 저한테는 소중한 가족이거든요. 진짜로 자식처럼 키우고 있는 강아지고 제 주변 지인분들은 제가 강아지를 얼마나 아끼고 소중히 생각하는지 아세요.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강아지를 혼자서 놔두고 장기적으로 여행을 지속하는 게 좀 많이 어렵겠다, 아닌 것 같다 싶어서 가족을 혼자 두고 여행을 계속 다닌다는 게 저도 여행하면서 많이 신경이 쓰이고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행 영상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것저것 다른 토픽의 영상들도 찍어서 시즌2를 계속 이어나가보고 싶어요. 일상 영상이나 뷰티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영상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더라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소풍하듯이 여행 다니는 영상도 올릴 테니까요. 다른 주제의 영상이 계속 올라온다고 너무 놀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번 어렵게 꺼내봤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앞으로의 다른 영상들도 응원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제부도를 떠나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2시가 다 돼가요. 2시에 퇴실이거든요. 11시 예약이라. 퇴실 시간이 다가와서 정리를 하러 가봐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피크닉 오는 거 좋긴 한데 3시간 너무 짧다. 좀 많이 아쉽다. 근데 제부도는 이제 물때 시간이 있어서 그 물때를 잘 맞춰가지고 왔다 갔다를 해야 되거든요. 아까 보셨죠? 올 때 물길 열리고 하는 거? 얘 안 올라온다. 뭐뭐 올라! 그래서 물때를 생각하면 저희가 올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더라고요. 여기 너무 좋아서 다음번에는 펜션을 한번 와보고 싶어요. 가보자. 아, 힘들어. 너무 힘드네. 와, 올라와. 여기 이렇게 캐빈 앞으로 나오면 산책길이 있어요. 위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 밑으로 보면은 바닷가가 이렇게 쭉 보이는데 물이 들어차면 진짜 예쁘겠다. 오후가 되니까 좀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신났네. 신났어. 이렇게 바닷가를 보면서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멍멍이랑 같이 내 그림자도 안녕. 아, 꽃들도 펴서 너무 예뻐요. 왼쪽엔 소나무, 오른쪽에는 이건 무슨 꽃이야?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진짜 봄 너무 좋아. 꽃천지. 여기는 또 공사를 하고 있네요. 이 밑에는 공사하고 있네요. 이렇게 캐빈 뒤로는 산책길이 있으니까요. 강아지나 아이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산책길을 한번 따라서 돌아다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흙바닥이라서 강아지도 너무 좋아해요. 저도 좋고 좋습니다. 여러분, 끝난 줄 아셨죠? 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길에 좀 너무 아쉬워서 강아지랑 해변가를 좀 거닐다 가려고 나와봤습니다. 제부도에는 이렇게 물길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있어서 시간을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 검색을 하실 때 제부도 물때 시간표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부도를 들어오고 나가는 길이 언제 열리고 닫히는지 시간이 나와 있거든요. 그 시간표를 잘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물이 이렇게 다 빠진 상태인데 사람들이 갯벌이 된 바닷가에서 갯벌 체험도 하고 있고요. 주말이라 어린 아이들도 많고 텐트 치고 계신 분들도 많고 봄나들이를 나오신 분들이 되게 많네요. 에이.
아니 외국인 분들이 많네요. 아, 나 꼬이고 난리 났어 강아지한테. 아무튼 여행 영상 말고도 저의 일상이나 다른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정말 저한테 응원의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주제의 영상도 보고 싶다 하시는 영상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영상 주제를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여러 가지 영상을 또 용기 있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보니까 확실히 갈매기도 엄청 날아다니고 와 진짜 좋다. 한국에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으니까요. 제가 제부도도 사실 처음이거든요. 제가 해외여행만 안 다녀본 게 아니라 국내도 진짜 안 다녀봤어요. 그나마 강아지를 키우고 나서는 강아지 데리고 전국 팔도를 나름대로 돌아다녀 보긴 했는데 와, 제부도는 처음인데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 해가지고 와 여기 뭐지 하고 와봤는데 와 진짜 좋다. 와 완전 그림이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보세요. 여기 완전 여기가 한국입니다. 와 진짜 좋다. 저희 강아지가 바다를 진짜 좋아해요. 완전 좋아한다. 뭐뭐 좋아? 뭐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진짜 한국에도 진짜 좋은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국내 여행의 이 맛을 너무 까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봄, 가을에 한국은 진짜 너무 좋잖아요. 와 여러분 여기가 한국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한국 곳곳에 멍멍이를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좋은 곳들을 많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갈매기. 와 너무 신난다 여기. 강아지 너무 신났어. 제 강아지 모모가 너무 신나가지고 지금 갈 생각을 안 하네요. 가자 모모 가자. 아 여기 오니까 강아지 완전 천국이에요. 강아지도 진짜 많고 저희 강아지는 친구를 좋아해서. 아 이뻐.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안녕. 빠이빠이. 애기 빠이빠이. 아 정신없어. 이러고 삽니다. 그래서 아무튼 진짜 자식 같고 저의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저희 강아지랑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게 저 혼자 이제 여행을 강아지 놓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좋은 국내 여행지도 한 번씩 찾아다니면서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좀 많이 써주세요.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피히피 안녕! See you!
Yeah. We feel that vibe all night. You know, I don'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